열을 세면 눈 뜰게. 안녕이라 말하긴 아직 싫은걸. 아홉에서 또 하나 되돌아가 처음으로 꿈을 꿨지. 너를 다시 마주할 날. 그때 말할 수 있겠지 너를 놓지 않겠단 말.
시간은 우리 사이 채워 끊임없이 엮여 서로의 미소 기억하며 웃어줘 my flower. 지나간 시간을 담아줘 우리의 앨범에.
우리 둘만의 추억을 세어봐. One, two, nine 눈부셨던 너와 나 세어봐. One, two, three 웃으며 wake up. 비록 잠깐 멀어져도 꼭 잡은 손 놓지 마. 언제나 one, two, nine 같이 있는 듯해 너의 곁에 yeah. One, two, three counting a memory. 언제나 one, two, nine counting a memory.
가슴이 아파와 우리는 멀어져가. 사진 속 해맑게 웃고 있는 우리가 기억나. 금방 돌아올게 내가. 난 아직 모든 게 그리워. 내 삶에 잊을 수 없는 드라마.
꿈을 꿨지 너를 다시 마주할 날.
다시 마주한 날.
그때 말할 수 있겠지 너를 놓지 않겠단 말.
내 눈이 반짝이는 이유를 알아. 나도 너와 똑같은 걸.
다시 손을 잡을 때까지만 우리들만의 추억을 세어봐. One, two, nine 눈부셨던 너와 나 세어봐. One, two, three
지나갑니다.
비록 잠깐 멀어져도 꼭 잡은 손 놓지 마. 언제나 one, two, nine 같이 있는 듯해 너의 곁에 yeah. 기억해 한 걸음 뒤 네 곁에 언제라도 있을게 always. 둘만의 꿈 향이 있는 그곳에 다다르는 그때 yeah.
지나갑니다. 지나갑니다.
우리 다시 만나기로 해 yeah. One, two, nine 눈부셨던 너와 나 One, two, three 추억이 참 많아. 많은 시간이 지나도 계속 널 생각하며 언제나 one, two, nine 같이 있는 거야 너의 곁에 yeah. One, two, nine counting a memory.
Counting a memory.
언제나 one, two, nine 널 닮은 멜로디.
One, two, nine 널 기억할 memory.
모래 조심.
웃음 뒤에 가린 슬픔, 눈물로 얼룩진 네 맘속 엇갈린 길의 끝에 멈춰 난 늘 붙잡고 나가봐도 다시 넌 그에게 가는 지쳐간 너를 봐. 내가 왜 더 아파와. 내가 말한 대로야. Girl, you gotta let it go. 더 이상 견딜 수가 없어. 더는 보고 있을 수가 없어. 넌 내 품에 안고 싶어. 그만 헤매 내 곁으로 와. 너를 위해서 악역도 할게. Baby, no, I'm only you. I'll be your 된 꿈이라고 끝이 보이지 않던 막연한 길 끝에 우린 빛을 보았지. 외로움에 홀로 가는 길에 어둡고 캄캄한 밤하늘 아래 Don't give up, don't give up. 수없이 외쳐보고 기도해. 이 불안함에 막연한 그 길에.
괜찮으세요? 이럴 때 찬물로 세수를 하면은 좀 나아지는데, 바닷물로 세수라든지.
근데 지금 저기 저렇게
잠깐만요. 저기로 가서.
그죠? 아니 아니. 저 개인.
잠깐만.
이게 저기 봐봐.
아, 딸 데리고 놀러 오고 싶다.
아니 여기서 뭐 똑같아요.
<laughs> 자전거 지나갈 수 있으니까 사이드로 좀 빼주시고요.
아, 그거는 누르는 거랑 아, 푸는 거는 그냥 푸는 거는 오토 모드에 이거 꺼진 상태에서 오토 모드에서 아, 그거는 그거는 이거 이거 자동화로 안 바뀌고 그러니까 손으로
여기서 좀 쉬게 하고 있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러게 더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여기는. 괜찮으세요, 맥스터님?
하고 머리 샤워하고 얼음이 잔뜩 받아왔으니까
예. 근데 더 갈 수 있을까, 맥스터님은?
물어보고.
예.
여기 그냥 슈퍼나 이런 데 가서 좀 뭐 좀 먹이고 좀 쉬었다가.
아니 지금 지금 열 받은 것 같아. 걔가 안 하다가 갑자기 하니까 뭐라 그러지?
그러니까
그 한 번 이렇게 오는 거 있잖아.
열사병, 열사병.
그런 거 그런 거.
예, 온열, 온열 질환.
내가 지금 물 많이 먹였으니까.
예. 찬물 계속 머리에 뿌려가지고, 예, 특히 저기 머리가 뜨거우면 그렇고 더 힘들거든요.
약간 쉬게 해야 된다.
괜찮으세요?
어우, 더 타는 건 무리일 것 같은데?
네?
더 앞으로 더 가는 건 무리일 것 같고.
여기서 놀고 있어요. 네? 여기서 놀고 좀 말리고 있고.
어, 여기 신발 벗고 발만 담고 있어도 돼.
그런가요?
어.
예.
오면서 데리고 갈 테니까.
자전거 지키고 여기다 묶어놓고 여기 앉아있으면 돼. 우리 갔다 한번 좀 더 갔다 올 테니까. 그 물통 담아놨으니까 좀 물 좀 먹고요.
머리에 좀 뿌리면서 이거.
그래, 그 신발 바지만 안 젖으면 차 자전거 아무 문제 없으니까 발만 담고 있으면
아니 여기 오다가 슈퍼에서라도 앉아있어요. 여기 앉아있어요.
그러게 조금만 여기 그럼 가서 요, 요거 언덕 넘어가면은 요거만 넘어가면은 그 해변이 하나 더 있거든요.
속도를
거기까지만 가죠 그러면은. 예, 예, 천천히
지금 여기 그냥 여기 있으면 좋겠구만. 발 담고 있으면
아니 그 슈퍼라도 있, 있으세요?
갈 때까지 또.
기도하고. 그럼 내가 요것만 넘어가서 슈퍼 있는 제일 가까운 데 어딨나 보고 전화를 드릴게요.
어, 뒤에 자전거 온다.
아, 여기 발에 앉아서 좀 앉아 있으면 식히거든, 발이.
예. 예. 자, 제가 갔다 올게요.
Yeah. Yeah, yeah, yeah. Stocks in the house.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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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on. Stop. Three, two, one.
나 다시 또 설레요. 이렇게 너를 만나서 함께하고 있는 지금 이 공기가.
근데 지금 이 친구가 못, 못 갈 것 같아.
아, 그래요? 좀 더 힘들어요 지금요?
그냥 여기서 그냥 그늘에서.
예. 아, 그러면은 제가 저기 편의점에서 음료수하고 좀, 좀 그런 시원한 걸 좀 사갖고 갈게요.
그래, 그게 낫겠어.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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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르는 시간 속에서 너와 내 기억은 점점 희미해져만 가.
예, 형님.
아, 안고 사오지 마. 여기 커피숍에 있으라 그럴 거야. 여기 에어컨 나오고.
아, 커피숍에? 그럼 나머지는, 나머지는?
응, 그 뭐, 우리 올라갈게, 바로.
이, 이쪽으로 오신다고요?
예, 예.
예, 예, 그럼 기다리고 있을게요.
그래요.
다시 여기 바닷가 이제는 말하고 싶어.
네가 있었기에 내가 더욱
다들 덥다고 막 짜증내.
괜찮아, 우리들은 따뜻해.
내게 퐁당 빠져버린 널 이제 구하러 가지 않을 거야.
모래 위 펴폈던 편지를 써 밀물이 밀려와 도 못 지워.
추억이 될 뻔한 첫 느낌 너랑 다시 한번 받아보고 싶어.
흐르는 시간 속에서 너와 내 기억은 점점
희미해져만 가. 끝난 줄 알았어.
지난 여름 바닷가 너와 나 단둘이
파도에 취해서 노래하며 같은 꿈을 꾸었지.
다시 여기 바닷가 이제는 말하고 싶어.
네가 있었기에 내가 더욱 빛나 별이 되었다고.
시간의 강을 건너 또 맞닿은 너와 나 소중한 사랑을 영원히 간직해줘.
지난 여름 바닷가 너와 나 단둘이
파도에 취해서 노래하며 같은 꿈을 꾸었지.
다시 여기 바닷가
이제는 말하고 싶어. 네가 있었기에 내가 더욱 빛나 별이 되었다고.